노후자금 현명한 이동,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 줄이기. 일부, 노후자금 이동, 왜 지금 고민해야 하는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중년의 우리는 은퇴 후의 삶, 즉 노년에 대한 준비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소득 활동을 통해 자산을 모으는 데 집중했다면 이제는 모아둔 자산을 어떻게 현명하게 유지하고 활용할 것인가가 더욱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특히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은 우리의 노후 생활비를 잠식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금과 건보료 부담이 작은 곳으로 노후 자금을 옮기자는 말은 단순히 재산을 숨기자는 의미가 아니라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지키자는 현명한 전략을 담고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는 급격한 고령화로 인해 노년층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의 재정 부담을 가중시키고 특히 연금과 건강보험 재정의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세수 확보와 건강보험 재정 유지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이는 곧 우리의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이러한 고정 지출은 우리의 노후 생활에 큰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택이나 금융자산이 많으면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 세금 부담이 커지고 은퇴 후에도 일정 소득이 있거나 자산이 많으면 지역 건강보험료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소득이 있어 세금과 건보료 부담을 감당할 수 있었지만 은퇴 후에는 이러한 부담이 우리의 노후 생활을 위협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 자산을 미리 점검하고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노후 자금을 옮기자는 것은 단순히 거주지를 바꾸는 것을 넘어 우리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거나 세금 및 건강보험료 체계가 유리한 지역으로 거주지를 이전하는 등 다양한 전략을 포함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후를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중요한 결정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은 중년의 노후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부담이 작은 곳으로 노후 자금을 옮기자는 말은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우리의 노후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는 현명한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노후 자금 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보는 우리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중요한 요소임을 기억하고 그 가치를 충분히 활용하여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 해설, 은퇴 후 세금 부담에 의해 숨겨진 지출 줄이기.
은퇴 후에도 세금은 우리의 노후 생활비를 잠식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소득 활동이 줄어들면서 세금에 대한 민감도가 더욱 커지기 때문에 은퇴 후 발생할 수 있는 세금 부담의 종류와 그 특징을 미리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겨진 지출처럼 느껴질 수 있는 세금을 현명하게 줄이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첫째, 재산세 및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주택이나 토지 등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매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특히 주택가격이 상승하거나 다주택자인 경우 이러한 보유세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매년 수백만 원에 달하는 보유세는 큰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을 처분하거나 증여를 통해 명의를 분산하거나 세금 부담이 적은 지역으로 주택을 옮기는 등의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노후 주거 계획을 세울 때 보유세 부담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양도소득세입니다. 은퇴 후 노후 자금 마련을 위해 주택이나 다른 자산을 매도할 경우 양도소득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는 자산의 종류, 보유기간, 양도 차익 등에 따라 세율이 달라지므로 매도 시점을 신중하게 결정하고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거나 장기 보유 특별공제 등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산 매도 계획을 세울 때 양도소득세 부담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셋째, 상속세 및 증여세입니다. 노후 자산을 자녀에게 물려줄 계획이 있다면 상속세나 증여세 부담을 고려해야 합니다. 상속세와 증여세는 세율이 높기 때문에 미리 계획을 세워 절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증여 재산 공제 한도를 활용하여 분할 증여하거나 상속세 재원 마련을 위한 보험 상품을 활용하는 등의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노후 자산의 효율적인 승계를 위해 상속 및 증여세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 합니다. 넷째, 연금 소득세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연금 소득에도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연금 소득세는 연금의 종류, 수령 방식, 소득 수준 등에 따라 달라지므로 연금 수령 계획을 세울 때 세금 부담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금저축이나 퇴직연금은 세액공제 혜택이 있어 노후 자금 마련에 유리하지만 연금 수령 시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연금 수령 계획을 세울 때 연금 소득세를 고려하여 현금 흐름을 예측해야 합니다. 다섯째, 금융소득 종합과세입니다. 예금이자, 주식 배당금 등 금융소득이 일정 금액을 초과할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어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자산 운용 시 세금 부담을 고려하여 분산 투자하거나 비과세 상품을 활용하는 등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금융자산 운용 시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은퇴 후 세금 부담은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상속세 및 증여세, 연금소득세, 금융소득 종합과세 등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세금의 종류와 특징을 미리 이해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현명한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키고 더욱 풍요로운 노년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삼 부 해설, 은퇴 후 건강보험료 부담의 이해, 지역 가입자의 현실. 은퇴 후 중년의 가장 큰 걱정거리 중 하나는 바로 건강보험료 부담입니다. 직장 가입자였을 때는 소득에 비례하여 건강보험료가 부과되었지만 은퇴 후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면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과 자동차 등에도 건강보험료가 부과되어 예상치 못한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지역 가입자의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지역 건강보험료 산정 방식의 복잡성입니다. 지역 건강보험료는 소득, 연금소득, 이자소득, 임대소득 등 재산, 주택, 토지, 건물 등 그리고 자동차에 부과되는 점수를 합산하여 산정됩니다. 특히 재산에 대한 보험료는 주택 공시가격이나 토지 개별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부과되므로 부동산 자산이 많은 경우 건강보험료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복잡한 산정 방식을 이해하고 자신의 자산 구조가 건강보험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해야 합니다. 둘째, 소득 감소와 건강보험료 부담의 역설입니다. 은퇴 후 소득은 줄어들지만 보유한 주택이나 금융자산으로 인해 건강보험료가 오히려 늘어나는 역설적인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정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 매달 나가는 건강보험료가 큰 압박으로 다가와 노후 생활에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역설적인 상황을 미리 인지하고 자산 구조를 조정하거나 건강보험료 부담이 적은 지역으로의 이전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자동차 보유에 따른 건강보험료입니다. 일정 기준 이상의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부과됩니다. 이는 노후에 차량을 유지하는 것이 단순히 유류비나 유지보수 비용뿐만 아니라 건강보험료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고가의 차량이나 여러 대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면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해 차량 처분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동차 보유가 가져올 수 있는 추가적인 비용을 미리 계산해야 합니다. 넷째, 피부양자 자격 유지의 중요성입니다. 자녀가 직장 가입자이고 우리의 소득 및 재산 기준이 일정 수준 이하라면 자녀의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등재되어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보험료 부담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따라서 은퇴 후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소득이나 재산 규모를 조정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피부양자 자격 유지가 노후 건강보험료 절감의 핵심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다섯째, 지역별 건강보험료의 차이입니다. 건강보험료는 기본적으로 전국 동일하게 적용되지만 일부 지자체에서는 조례에 따라 특정 감면 혜택을 제공하거나 지역별 공시지가 및 주택 가격 차이로 인해 실질적인 재산분 건강보험료 부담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이 작은 곳으로 노후자금을 옮기자는 말은 단순히 거주지를 바꾸는 것을 넘어 우리의 자산 구조와 생활 방식을 재조정하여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노후 지출을 최소화하려는 현명한 전략을 의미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전략들을 미리 파악하고 실천함으로써 더욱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자산 포트폴리오 재구성입니다. 부동산 자산이 많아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이 크다면 일부 부동산을 처분하여 금융자산으로 전환하거나 세금 부담이 적은 지역의 부동산으로 재투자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금융자산의 경우에도 비과세 또는 세금 우대 혜택이 있는 상품, 예, 연금저축, 개인형 퇴직연금, 아이알피, 비과세 종합저축 등을 활용하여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산의 종류와 규모를 조정하여 세금 및 건강보험료 부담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둘째, 소득 및 재산 기준에 따른 피부양자 자격 유지입니다. 배우자나 자녀가 직장 가입자이고 우리의 소득 및 재산 기준이 건강보험 피부양자 요건을 충족한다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연금 소득이나 기타 소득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하고 재산 규모를 조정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발생할 경우 연금 수령 시기를 조절하거나 재산이 많다면 일부를 증여하는 등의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중년에게 피부양자 자격 유지는 노후 건강보험료 절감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세금 및 건강보험료 부담이 적은 지역으로의 거주지 이전입니다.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인구 유입을 위해 전입 주민에게 재산세 감면 혜택을 제공하거나 특정 조건에 따라 건강보험료 감면 혜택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한 주택 공시가격이나 토지 개별 공시지가가 상대적으로 낮은 지역으로 이사하면 재산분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거주지 이전을 고려할 때 단순히 집값뿐만 아니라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을 종합적으로 비교하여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넷째, 연금 수령 방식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연금 수령 시 연금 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연금의 종류와 수령 방식에 따라 세금 부담이 달라지므로 자신의 소득 수준과 노후 생활 계획에 맞춰 가장 유리한 수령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금 수령 시기를 늦추어 수령액을 늘리면서 동시에 연금 소득세 부담을 분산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연금 수령 계획을 세울 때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전문가와의 상담 및 정보 습득입니다. 세금 및 건강보험료 관련 제도는 복잡하고 자주 변경될 수 있으므로 전문가, 세무사, 재무설계사 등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자산 구조와 소득 상황에 맞는 맞춤형 절세 및 절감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관련 법규나 정책 변화에 대한 정보를 꾸준히 습득하여 변화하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불확실성을 줄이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이점을 얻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현명한 전략은 자산 포트폴리오 재구성, 피부양자 자격 유지, 거주지 이전, 연금 수령 방식 선택, 그리고 전문가 상담 및 정보 습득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키고 더욱 풍요로운 노년 생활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부 해설, 거주지 이전 시 고려할 비재정적 요소, 삶의 질을 높이다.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이 작은 곳으로 노후자금을 옮기자는 전략은 단순히 재정적인 측면만을 고려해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거주지를 이전할 경우 우리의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비재정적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재정적 이득만큼이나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노년 생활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첫째, 의료 서비스 접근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가 중요해지므로 의료 서비스 접근성은 거주지 선택의 핵심 요소가 됩니다. 종합병원, 전문병원, 응급실 등 의료시설이 충분하고 접근성이 편리한 지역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방문해야 하는 특정 진료과가 있다면 해당 병원과의 거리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건강한 노년을 위해 의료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교통 편의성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지, 자가용 이용 시 도로 상황은 어떤지 등 교통 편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운전이 어려워질 경우 대중교통 의존도가 높아지므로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과의 거리, 노선 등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녀나 친구들이 방문하기에 편리한 교통 여건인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동의 자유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 미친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셋째, 주변 편의시설 및 생활 인프라입니다. 마트, 시장, 은행, 우체국, 문화센터, 공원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이 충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도보로 이용 가능한 시설이 많다면 더욱 좋습니다.
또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문화시설이나 자연 환경, 공원, 산책로, 강변 등이 잘 조성되어 있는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 인프라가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넷째, 사회적 관계 및 공동체 형성 가능성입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면 기존의 사회적 관계가 단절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공동체에 참여하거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적 관계가 삶의 활력소이자 외로움을 극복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중년의 우리는 새로운 환경에서도 활발한 사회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자녀 및 친지와의 거리입니다. 자녀나 친지들과의 거리가 너무 멀어지면 왕래가 어려워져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상시에 도움을 받거나 손주들을 돌봐주는 등 가족 간의 유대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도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가족 관계의 변화를 이해하고 서로에게 이로운 주거 형태를 함께 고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섯째, 기후 및 자연 환경입니다. 자신이 선호하는 기후나 자연 환경을 가진 지역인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기후를 선호한다면 남부 지역을, 쾌적한 자연 환경을 선호한다면 전원 지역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의 삶은 우리의 건강과 정신적인 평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연 환경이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거주지 이전 시에는 의료 서비스 접근성, 교통 편의성, 주변 편의시설, 사회적 관계 형성 가능성, 자녀 및 친지와의 거리, 그리고 기후 및 자연 환경 등 다양한 비재정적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재정적 이득뿐만 아니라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노년 생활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통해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육 부 해설, 노후 자금 관리의 최종 목표, 균형 잡힌 행복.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이 작은 곳으로 노후 자금을 옮기자는 전략은 결국 균형 잡힌 행복이라는 노후 자금 관리의 최종 목표를 향한 여정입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모으는 것을 넘어 모아둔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여 건강하고 의미 있으며 무엇보다 행복한 노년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균형 잡힌 삶의 지혜를 통해 다가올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첫째, 재정적 안정과 심리적 평화의 균형입니다. 노후 자금 관리는 재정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심리적인 평화와 안정감을 추구해야 합니다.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것은 재정적인 압박을 덜어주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돈 때문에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는 삶이 아니라 여유롭고 평온한 마음으로 노년을 즐길 수 있도록 자산을 관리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재정적인 목표와 함께 심리적인 안정이라는 목표를 동시에 추구해야 합니다. 둘째, 건강관리와 삶의 활력 유지의 균형입니다. 아무리 많은 노후 자금을 모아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따라서 노후 자금 관리와 함께 건강관리를 최우선 순위로 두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 등 신체 건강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새로운 취미 활동이나 사회 활동을 통해 정신 건강을 돌보고 삶의 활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건강한 몸과 마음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노후 자산을 온전히 활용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